여러분, 이번에는 단순한 스포츠 뉴스가 아닙니다. 오타니 쇼헤이가 직접 입을 열었습니다. 이건 질투가 아니라 두러움이었다. 이 한마디가 일본 언론계를 뒤흔들고 손흥민 선수에 대한 평가는 순식간에 급반전. 과연 일본 언론은 왜 멘붕에 빠졌을까요? 오늘 영상에서는 그 충격적인 순간부터 손흥민의 글로벌 평가 변화까지 모두 파헤쳐드립니다. 준비되셨나요? 그럼 지금 바로 시작합니다. 이천이십오 년 어느 평범해 보이던 아침 일본 인터넷의 심장이라 불리던 야후재팬이 갑자기 멈춰섰습니다. 수억 건의 검색과 뉴스가 오가는 거대한 플랫폼이 십사 분 동안 정지했다는 사실은 그 자체로 충격이었지만 더 놀라운 것은 그 원인이 시스템 장애나 해킹이 아니라 단 한 사람의 말 한마디였다는 점입니다. 그 주인공은 일본이 사랑하는 야구의 상징 오타니 쇼헤이였고 그가 입에 올린 이름은 라이벌 국가의 축구 스타 손흥민이었습니다. 이 사건은 단순한 찬사가 아니었고 한 국가의 여론을 순식간에 얼려버린 문화적 충돌이었습니다. 저는 그날을 떠올리며 이것이 스포츠 뉴스가 아니라 사회 심리의 단면이라는 생각을 지울 수 없었습니다. 사건 이전 일본 미디어의 분위기는 날카로웠습니다. 손흥민을 향한 보도는 분석을 가장한 단정으로 가득했고 aging curve 전성기 종료 같은 문구가 반복되며 여론의 방향을 유도했습니다. 젊은 자국 선수들을 전면에 내세우는 전략은 자연스러워 보였지만 그 이면에는 비교를 통해 상대를 낮추려는 과도한 프레임이 분명히 존재했습니다. 특히 일부 유력 매체는 손흥민의 나이와 트로피를 집요하게 부각하며 이미 결론을 내려놓은 듯한 기사를 쏟아냈습니다. 저는 이 대목에서 분석이 아니라 감정이 앞섰다는 인상을 받았습니다. 그러나 데이터는 다른 이야기를 했습니다. 활동량, 스프린트, 결정적 기여도는 여전히 최상위권이었 고리그 환경과 전술 변화 속에서도 손흥민은 꾸준함을 증명하고 있었습니다. 열 시즌 연속 두 자릿수 득점이라는 기록은 우연이 아닌 체력 관리와 멘탈 적응의 총합이었습니다. 저는 이 지점에서 열등감이라는 단어가 왜 등장했는지 이해하게 됐습니다. 사실이 불편할 때 프레임은 가장 쉬운 도피처가 되기 때문입니다. 엘에이 다저스 라커룸 수십 명의 기자가 둘러선 가운데 오타니에게 던져진 질문은 교묘했습니다. 일본 축구가 한국을 넘어섰다는 평가에 대해 어떻게 생각하느냐는 물음은 자부심을 자극하는 동시에 비교를 강요하는 덫이었습니다. 대부분의 스타라면 무난한 답을 택했을 순간 오타니는 질문 자체를 거부했습니다. 그는 손흥민이 오래전부터 세계 정상에 있었고 지금도 그 자리에 있다며 자신이 가장 존경하는 아시아 선수라고 분명히 말했습니다. 그 한 문장은 논쟁의 바닥을 통째로 들어올렸습니다. 그의 발언은 추상적 칭찬이 아니었습니다. 매일 아침 하이라이트를 보며 동기부여를 얻는다는 개인적 습관, 세계에서 가장 거친 리그에서 십 년 이상 버틴다는 것이 얼마나 어려운지에 대한 구체적 이해가 담겨 있었습니다. 이런 디테일은 계산으로 만들어지지 않습니다.
저는 여기서 진심을 느꼈습니다. 정상에 올라본 사람만이 정상을 지키는 고통을 압니다. 오타니는 골 장면이 아니라 손흥민이 감내해온 시간과 침묵을 본 것입니다. 손흥민의 위대함은 득점표 너머에 있습니다. 불리한 판정 앞에서의 절제차별적 야유 앞에서의 침착주잠으로써 팀을 감싸 안는 태도는 기록지에 남지 않습니다. 그는 말 대신 다음 플레이로 답했고 결과로 증명했습니다. 오타니 역시 불필요한 논쟁을 피해 훈련과 경기로 자신을 설명해온 선수입니다. 두 사람의 공통점은 침묵의 내공이었습니다. 물론 글로벌 아이콘의 발언을 전략으로 해석하는 시선도 있습니다. 그러나 대부분의 분석은 그 가능성을 낮게 봅니다. 너무 개인적이고 구체적인 표현은 홍보팀의 문장과 결이 다르기 때문입니다. 만약 계산이었다면 원론적 칭찬에 그쳤을 것입니다. 관점의 차이가 모든 것을 갈랐습니다. 경쟁의 렌즈로 보면 단점만 보이고 존경의 렌즈로 보면 위대함과 그 대가가 보입니다. 그날 이후 악성 댓글은 급속히 사라졌고 공간은 성찰의 목소리로 채워졌습니다. 손흥민을 재평가하는 글 언론의 과열을 비판하는 의견이 늘어났습니다. 저는 이 변화를 보며 한 개인의 품격이 집단의 언어를 바꿀 수 있다는 사실을 실감했습니다. 이것이 바로 클래스의 차이입니다. 상대를 깎아내려 자신을 세우는 방식과 상대를 인정함으로써 스스로의 격을 증명하는 방식의 차이입니다. 이 사건은 스포츠를 넘어 우리의 일상에 질문을 던집니다. 우리는 경쟁과 편견의 렌즈로 누군가를 보고 있지는 않은지 혹은 존경의 렌즈로 더 넓은 그림을 볼 수는 없는지 말입니다. 저는 오타니의 선택이 용기였다고 생각합니다. 쉬운 길은 침묵이었고 안전한 길은 모호함이었습니다. 그는 가장 어려운 길을 택했습니다. 지금 우리는 아시아 스포츠 역사에서 보기 드문 순간을 살고 있습니다. 서로 다른 종목의 정점에 선 두 선수가 경쟁이 아닌 존경으로 서로를 비추는 시대입니다. 한 사람의 진심이 여론을 멈추고 또 다른 사람의 침묵이 존중으로 돌아오는 장면은 오래 기억될 것입니다. 오늘의 이야기가 남기는 메시지는 분명합니다. 진정한 위대함은 비교를 거부하고 존경을 선택할 때 가장 또렷해진다는 사실입니다. 시청자 여러분은 어떤 렌즈로 세상을 보고 계십니까? 그 렌즈를 바꾸는 순간 보이는 세계는 완전히 달라질 것입니다. 한편 국제축구연맹이 이천이십육 북중미 월드컵을 앞두고 이번 대회가 마지막 무대가 될 가능성이 높은 세계적 레전드 아홉 명을 선정했습니다. 손흥민은 리오넬 메시, 크리스티아노 호날두, 루카 모드리치 등과 함께 거론되며 아시아를 넘어 세계 축구의 아이콘으로 인정받았습니다.
피파는 공식 홈페이지를 통해 월드컵 무대에서 라스트 댄스라는 제목으로 이천이십육 년 대회를 끝으로 은퇴할 가능성이 큰 슈퍼스타들을 조명했습니다. 손흥민은 아시아 선수로는 유일하게 이름을 올렸습니다. 손흥민은 이천십사 브라질 월드컵부터 이천이십이 카타르 월드컵까지 삼 회 연속 본선 무대를 밟았다. 이천이십육 년 대회는 네 번째 월드컵이 됩니다. 피파는 이천십사 년 브라질에서 빠르게 최고 수준으로 올라섰고 이천십팔 년과 이천이십이 년 대회에도 출전했다며 이천십팔 년 러시아에서는 독일을 상대로 극적인 결승골을 넣었고 이천이십이 년 카타르에서는 부상 속에서도 주장으로 팀을 십육 강에 올렸다고 평가했습니다. 특히 이천십팔 년 독일전 결승골 장면은 손흥민을 월드컵 역사에서 각인시킨 순간으로 꼽혔습니다. 경기 종료 직전 골키퍼 마누엘 노이어가 비운 골문을 향해 오십 미터를 전력 질주해 이 영 승리를 확정지었고 이 골은 디펜딩 챔피언 독일을 조별리그에서 탈락시킨 결정적 한방이 됐습니다. 이천이십이 년 카타르 대회에서는 안와골절 부상으로 수술을 받았지만 안면 보호 마스크를 쓰고 전 경기를 풀타임 소화했습니다. 조별리그 최종전 포르투갈전 후반 추가 시간 약 칠십 미터 단독 드리블 후 상대 수비수가 겹겹이 에워싼 상황에서 황희찬에게 침착하게 스루패스를 연결해 역전 결승골을 도왔습니다. 이 어시스트로 한국은 십이 년 만에 십육 강 진출에 성공했습니다. 손흥민은 월드컵 통산 세 골 일 도움을 기록하고 있습니다. 이번 대회에서 한 골만 더 넣으면 한국 선수 역대 최다 골 기록을 세웁니다. 현재 A매치 백삼십팔 경기를 소화하며 한국 축구 사상 최다 출전 기록을 경신 중이고 차범근의 최다 골 기록에도 근접해 있습니다. 자, 오늘 영상에서 보셨듯 한마디의 진심 고백이 세상을 흔들 수 있다는 사실 믿기 어렵지만 현실입니다. 손흥민 그리고 오타니의 말 한마디가 스포츠 팬뿐 아니라 언론기업 심지어 국가 간 평가까지 바꿔버렸습니다. 여러분은 이번 사건을 어떻게 보셨나요? 댓글로 여러분의 생각과 응원을 남겨주세요. 더 월드스포츠와 함께라면 앞으로도 스포츠와 글로벌 이슈의 비밀을 놓치지 않을 수 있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잊지 마시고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겠습니다.